자, 육백오 번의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네 문제인데요. 네 문제를 전부 다 풀 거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일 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부등식을 푸는 거죠. 그래서 위에 것부터 인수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이, 영보다 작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부분은 마이너스 이부터 오가 등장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결국 x가 일보다 작거나 같거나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주겠죠. 자, 그럼 공통 부분을 찾아주기 위해서 수직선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점선이네요. 자, 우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즉 이때 공통 부분에 해당하는 건 여기랑 여기겠죠. 그래서 해로서 표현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 라는 답이 등장을 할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세 개가 연달아 있는 문제죠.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얘를 첫 번째, 얘를 두 번째로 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를 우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다고요. 인수분해를 해주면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가 되면서 결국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x가 삼보다 크다가 나와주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가 되고요. 또다시 인수분해를 해주면 결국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가 등장을 해줍니다. 맞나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수직선으로 그려주시면 일단은 아까 찾았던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요. 그 다음 삼보다 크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했죠. 마이너스 일 여기 있을 거고 사가 여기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공통 부분에 해당하는 건 여기죠. 그래서 답이 이때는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다라는 답이 등장을 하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세 번째 갑니다. 삼 번. 지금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육부터 엑스 마이너스 일이 육 사이다. 양변 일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아진다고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건 인수분해가 되겠죠. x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 결국 마이너스 칠부터 오 사이가 나와줍니다. 자, 그럼 얘도 수직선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일단 작다고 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칠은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오는 여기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공통 부분은 또다시 여기가 될 거고, 그럼 이때의 답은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고 오보다 작다라는 답이 등장을 해줍니다. 됐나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갑니다. <clears throat> 일단 위에 있는 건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오 영보다 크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고 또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다가 등장을 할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지금 절대값을 또 포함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구간 나눠서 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요 x제곱을 내가 절대값 x제곱이라고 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식을 표현을 해줄 때 절대값 x제곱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육으로 보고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절대값 x 플러스 삼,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가 돼줍니다. 그럼 결국 여기서 나오는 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근데 우리 어차피 이 절대값 x라는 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 왼쪽 부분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삼은 굳이 따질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나는 이 부분만 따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또다시 수직선으로 표현을 해주면 아까 찾았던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 방금 찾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럼 이때 공통 부분은 얘가 되고요. 결국 답으로 표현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답이 등장을 합니다. 됐나요? 해서 요 네 문제까지 전부 풀이를 마쳤습니다.